에너지 넘치는 걸그룹으로 명실상부 자리매김한 모모랜드가 육 인조로 개편 후 신곡 Thumbs Up으로 컴백하였습니다. 오늘은 모모랜드 멤버들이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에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출근길에 입고 나온 포인트 의상들을 소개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막내이자 센터인 낸시가 착용한 아우터는 라티젠의 엘에이치 belted shearling 재킷입니다. 크롭 기장이지만 하이넥까지 올라오는 디자인에 독특한 무늬가 특징인 이 자켓은 십오만 팔천 원이라고 합니다. 다음으로 모모랜드의 리더 혜빈의 아우터는 스튜디오 톰보이의 덤블링 패딩 롱코트입니다. 몽글몽글한 소재로 보기만 해도 따뜻해 보이는 디자인이 특징인 이 자켓은 삼십구만 구천 원이라고 합니다. 여기에 포인트로 신은 부츠는 아이돌 사복 패션에서 많이 보이는 닥터마틴 엘비 구십구 제품입니다. 십사 홀 롱부츠 디자인의 이 제품은 어떤 스타일에든 부담 없이 신기 좋은 제품으로 인기가 많은 상품 중 하나라고 하죠. 다음으로 메인 보컬 아인이 입은 아우터는 체리코코의 위드 미에르 자켓입니다. 추운 날씨에도 보온성을 지켜줄 수 있는 디자인이 특징인 이 제품은 현재 품절 상태라고 하네요. 마지막으로 모모랜드의 소녀가 주이가 입은 아우터는 프리마돈나의 파이톤 패턴 퍼 아우터입니다. 워낙 힙한 디자인이 많은 브랜드인 만큼 힙한 주이에 맞게 잘 소화한 듯 하네요. 지금까지 모모랜드의 출근길 사복 패션을 알아봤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아이돌의 음악방송 출근길 사복 패션을 소개하는 내용을 많이 준비할 예정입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